8월 18일 국내 야구 LG 대 KT 분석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원정팀 LG 대 홈팀 KT와의 맞대결 첫 번째 경기 역시 1위와 2위와의 대결, 소문난 집에는 볼 게 많았습니다. 호잉의 9회 말 투아웃 2타점 동점 적시타, 역의 1, 2위와의 대결인 만큼 치열했던 경기가 무승부로 끝이 났습니다. 과연 두 번째 경기 누가 먼저 기선제압을 하면서 대권 싸움에 앞으로 한 발짝 더 나아갈 것인가? 양팀 선발 투수부터 한번 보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원정팀 LG 같은 경우 이민호 선수가 선발로 나섭니다. 4승 5패 방어율 4.55. 하지만 이민호 선수 뒤에는 든든한 LG의 타선이 버텨주고 있습니다. 김현수 선수가 또 복귀하면서 홈런포 가동해주면서 타격에 있어서 일가견이 있는 모습을 또 한 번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지난 경기 9회 말에 동점을 허용했다는 거, 이것만큼 아쉬운 부분이 없는 LG입니다. 잘 싸우고도 끝에 가서 한 이닝 조져버리면서 무승부가 났습니다. 그만큼 KT가 왜 1위를 하고 있는지, 타선의 힘이 어떤 건지, 뒷심이 어떤 건지 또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면 홈팀 KT 같은 경우 데스파이네 선수가 선발로 나섭니다. 에이스를 투입시켰습니다. 8승 6패 방어율 2.80 어마무시합니다. 던지는 족족 탁탁탁 꽂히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우리 데스파이네 선수가 이닝 소화 능력 또한 5.33 이닝으로 이민호 선수보다는 릴리스 포인트가 길게 길게 갈고 갈 수 있는 선수입니다. 여기에 타선의 뒷심까지 장전되어 있습니다. 지고 있던 경기도 따라붙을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현재 KT가 1위를 차지하고 있는 거고, 반면 LG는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투수진에서 무너져 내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나 아쉬웠던 부분이 마무리 고우석 선수와 홍창기 선수 경기 플레이에 있어서 조금 실수 저지르는 바람에 팀은 무승부를 했습니다. 자칫 잘못했다가는 역전패, 9회 말에 역전패를 또 당할 뻔했기 때문에 더욱더 쫄깃쫄깃한 경기가 되었다고 생각됩니다. 득점에 있어서 5.3점 대 4.7점으로 KT가 앞서고 있지만 실점에 있어서만큼은 4.0 대 4.6으로 LG가 나은 상황. 1위와 2위 창과 방패의 대결 첫 번째 경기는 비겼습니다. 무승부가 났어요. 양팀 지난 경기 보면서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경기 무승부가 났습니다. LG가 7회까지만 해도 승기를 잡고 끌고 가던 2점차 리드를 9회 말에 고우석 선수의 볼넷 2개, 여기에 호잉 선수의 중견수 쪽으로 날아가는 타구를 홍창기 선수가 조금 타구 판단 미스라고 생각됩니다. 다이빙 캐치를 했지만 볼이 손에서 빠져나감으로써 동점을 내주고 말았다. 자칫 잘못했다가는 역전까지도 허용할 뻔했습니다. 그만큼 위태위태하고 쫄깃쫄깃한 경기였습니다. LG로서는 마무리 필승조 고우석 마무리 선수가 볼넷 두 개는 내주고 출발했다는 게 정말 아쉬운 부분입니다. 반면 KT로서는 중심 타선의 힘으로써 극복하는 경기가 되었다. 이러한 점 참고하면서 양팀 1위와 2위와의 대결입니다. 대권에 가까워지느냐 멀어지느냐 이 싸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양팀 키 플레이어 보면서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정팀 키 플레이어입니다. 홍창기와 서건창 선수를 뽑아보았습니다. 무엇보다 복귀전에서 김현수 선수가 홈런포를 쏘아 올리며 LG로서 승기를 가지고 올 수 있는 부분을 만들어줬어요. 여기에 오지환 선수까지 홈런포에 가세를 하면서 팀이 수월하게 갈 수 있는 상황 발판을 만들어줬습니다. 하지만 9회 말에 홍창기의 조금 안일한 플레이, 고우석의 볼넷 두 번으로 출발한 이 상황 자체가 정말 뼈저리게 아프게 다가왔습니다. 정우영과 고우석 필승조 마무리까지 투입된 상황에서 팀이 9회 말에 동점을 내줬다. 자칫 잘못하면 역전을 당할 뻔했다. 그리고 선발 투수가 수아레즈였다. 이 점을 새겨본다면 LG가 조금 더 안 좋게 무승부가 나왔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반면 키 플레이어로 뽑은 우리 홍창기 선수와 서건창 선수, 홍창기 선수 리그 최고의 리드오프입니다. 계속 계속 잘해주다가 요번에 안일한 9회 말에 안일한 수비 한 번으로 인해서 이미지가 쭉쭉쭉 살짝 떨어졌습니다. 홍창기 선수 타격에서 좋은 모습 기대하는 만큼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비에서도 좀 더 집중력 있는 모습을 보여줄 필요가 있다. 그리고 3번에 배치되어 있는 우리 서건창 선수 잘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트레이드 돼서 왔습니다. LG에서는 그만큼 기대를 가지고 끌고 온 겁니다. 전창현 선수를 내주면서 서건창을 데리고 온 상황, 다음 시즌 FA가 되는 우리 서건창 선수의 분발이 없다고 하면은 LG로서는 대권 싸움도 힘들어지고 서건창 자신도 몸값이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명의 선수가 있죠. 우리 보어 선수, 맥도날드에서 햄버거 먹는 외국인 아저씨입니다. 배만 볼록 나와가지고 그냥 막 휘둘고 있습니다. 선풍기예요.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트라이 아웃이 아닌 맥도날드 아저씨입니다. 자, 3타수 무안타 1할 2푼 5리를 치고 있습니다. 빠르게 적응해야 됩니다. 후반기에 지금 왔기 때문에 보어로서는 인상적인 모습을 안겨주고 바로 대권에서 LG가 좋은 결과를 낸다고 하면은 충분히 다음 시즌에도 올 수 있습니다. 한국으로. 자, 보어 선수의 분발이 필요하고 전체적으로 짜임새 있고 하위권에서도 지금 짱짱짱 잘 때려주고 있는 LG입니다. 이러한 분위기를 가지고 첫 경기 무승부에 아쉬움을 접어두고 바로 두 번째 경기를 또 준비해야 되는 상황, LG 선수들의 분발을 기대하는 부분. 반면 홈팀 KT 같은 경우 중심 타선의 힘이 뭔지 한번 보여줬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을 또 보여줬어요. 조용호 리드오프가 3타수 1안타로 잘 치고 나가줬고, 특히나 황재균, 강백호, 호잉 이 라인업이 정말 잘해줬습니다. 특히나 강백호 선수 4할대로 복귀를 했습니다. 지금 도쿄올림픽에서 껌 씹는 부분 가지고 굉장히 문제가 되었는데 강백호 선수 반성 많이 했어요. 인터뷰도 했습니다. 자기가 소심하게 잘못했다, 이런 부분은 인정하고 앞으로 좋은 모습 보여주겠다 약속했습니다. 박 기자한테도 전화와서 성님 제가 도쿄올림픽에서 너무 거만했습니다. 성님 앞으로 잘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연락이 왔습니다. 그만큼 강백호 선수 너무 미워만 하지 마시고 지금 어린 선수가 지금 4할대 기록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좋은 모습으로 응원해 주시길 바라며 KT의 명실상부 3번 중심 타선을 책임져주고 있는 타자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호잉 선수 새로 데리고 온 용병입니다. 마르테를 대신해서 새로 데리고 온 용병이에요. 잘해주고 있습니다. 한국 무대 역시 경험이 있으니까 다릅니다. 호잉 선수 마지막 9회 말 투아웃 1, 2루에서 뽀록성 홍창기의 실책이라고 볼 수 있는 타구였습니다. 하지만 호잉이 또 쳐낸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그만큼 중요한 결정적인 상황에서 2타점 동점 적시타를 친 호잉. 자, 좀 더 분발할 필요가 있고, 이런 보록성 타구보다는 호잉에 기대하는 것은 홈런포라기보다는 자, 중장거리형 안타를 필요로 하는 겁니다. 호잉 선수도 그걸 알 것으로 생각되면 황재균 선수 4타수 2안타 잘해줬어요. 하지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중요한 상황에서 안타 한두 방만 좀 쳐줬더라면, 황재균이 만약에 살아나갔더라면 그러였으면 승리했습니다. KT가 9회 말에 호잉의 2타점 적시 2루타 때 승리를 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KT로서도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중심 타선, 득점을 해주는 중심 타선 외에는 지금 한없이 조용해요. 지금 방망이가 박경수라든가 신본기, 장성호, 심우준까지 좀 더 분발할 필요가 있다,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 다음 경기 외국인 데스파이네가 나서는 상황, KT로서는 무엇보다 1위 굳히기에 나서기 위해서는 2위인 LG를 잡아먹는 것보다 좋은 효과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양팀 첫 번째 경기는 무승부였습니다. 두 번째 경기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분석 및 예상 결과 KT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1위와 2위와의 대결, 뚜껑을 열어보니 무승부, 두 팀이 왜 상위권에 위치하고 있는지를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경기, 두 팀 다 제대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고 막판에 동점을 만든 KT, 다시 이러한 경기 KT의 다부진 경기에 물을 만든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1위인 KT에게 한 표를 주는 부분입니다. 왜? 이유인즉 선발 투수 이민호보다는 그래도 데스파이네에게 무게를 좀 더 실어줬고요, 박 기자는. 하지만 이러한 경기 1위와 2위와의 대결입니다. 그만큼 한치의 양보가 없을 거라고 보입니다. 핸디 언어바는 여러분 꼭 보고 가야 된다는 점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박 기자의 핸디 언어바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입니다. 여러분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8월 18일 국내 야구 기아 대 두산 분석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원정팀 호랑이 대 홈팀 곰의 맞대결, 무엇보다 지난 경기 우천 취소로 투수만 소비되고 소득 없는 경기, 양팀 이번 경기에서만큼은 과연 누가 먼저 승기를 잡을 것인가, 연승이 끊겼지만 분위기 나쁘지 않은 기아가 잡을 것인가, 아니면 주춤주춤하고 있지만 중위권 싸움에서 밀려서는 안 되는 두산이 잡을 것인가, 양팀 선발 투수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양팀의 선발 투수 젊은 피 상위 픽을 받은 두 영건의 맞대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아 같은 경우 김유신 선수가 선발로 나섭니다. 1승 6패 방어율 7.95, 영건이지만 방어율이 너무 안 좋다. 이닝 소화 능력 또한 4.33이닝, 전체적으로 짜임새 있는 야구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기아로서는 선발 투수의 활약에 따라서 좌지우지 될 수가 있습니다. 김유신의 어깨가 무겁다고 보시면 되고, 반면 타선에서는 홈런포 가동이 좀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단타, 안타만으로 득점을 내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게 짜임새 있는 모습보다는 단타보다는 큰 거 한 방이 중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이 드는 기아. 반면 두산 같은 경우 곽빈 선수가 선발로 나섭니다. 0승 4패, 방어율 4.33, 이닝 소화 능력 또한 똑같이 4.33 이닝을 소화할 수 있으며, 곽빈 선수 이번 시즌 아직 승이 없습니다. 두산의 타자들이 곽빈의 어깨를 좀 가볍게 해주면서 승수 한 개 정도는 채워줘야 될 상황이에요. 김유신 선수 같은 경우 방어율 7.95긴 하지만 1승을 달성했습니다. 곽빈 선수 언제 코 뚫을지 과연 기대되는 상황, 과연 이번에야 코를 뚫을 수 있을 것인가. 반면 두산 같은 경우 장타에만 너무 의존하려고 하는 법이 있습니다. 장타보다는 두산 같은 경우 단타를 장전해서 장작을 쌓을 필요가 있고, 득점에 있어서 5.2점 대 4점대로 두산이 앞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투수진에 있어서도 5.5점의 기아와 4.9점의 두산으로 두산이 실점에서도 조금 유리한 상황입니다. 두 팀 지난 맞대결은 우천으로 인해서 양팀 다 투수 소비량이 많았습니다. 상처밖에 없었던 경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과연 이렇게 된 상황에서 다음 경기 누가 먼저 잡고 갈 것인가, 양팀 피로의 누적도 있겠지만 감기, 코로나 꼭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양팀 키 플레이어 보면서 좀 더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아의 키 플레이어입니다. 자, 무엇보다 김태진과 최형우 이 두 선수를 뽑아보았고, 김태진 선수 아직 마수거리 홈런이 없습니다. 3번에 배치되어 있고 주전 보장을 꾸준히 받고 있는 상황에서 3번이면 넘겨야 될 때가 왔습니다. 후반기에 홈런포를 좀 쏘아 올릴 필요가 있다. 그리고 두 번째 키 플레이어 최형우 선수를 뽑아보았습니다. 서서히 살아나고 있습니다. 팀 내 최고 홈런이 7홈런이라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 그걸 최형우가 하고 있습니다. 고참으로서 후배들을 좀 이끌어줄 필요가 있다. 그리고 기아 타선에서는 장작 쌓기보다는 홈런 한 방 한 방을 좀 살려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터커 선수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터커라면 좀 살아나줄 필요가 있다. 하위권에서도 좀 더 볼을 많이 보면서 경기에 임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반면 홈팀 두산의 키 플레이어입니다. 자, 두산 같은 경우 박건우와 강승호 선수를 뽑아보았습니다. 무엇보다 상위권 리드오프의 박건우와 하위권의 강승호 선수를 뽑은 이유가, 자, 박건우 선수 홈런 두 방 나쁘지 않아요. 잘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아쉬운 부분이 볼을 좀 더 길게 길게 보면서 볼넷 출루도 자주 해줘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 박건우 선수 요즘 안타 치고 나가는 경기가 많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눈으로라도 몸에 맞아서라도 나가줄 필요가 있습니다. 왜? 2번, 3번, 4번, 5번 라인이 짱짱합니다. 김인태 선수 5홈런 쳐주고 있고, 여기에 또 3번 페르난데스, 김재환, 양석환으로 이어지는 이 라인업에서 언제 홈런포가 가동돼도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잘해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상위권 중심 타선의 힘이 강한 두산이기 때문에 상위권 리드오프라든가 하위권 지금 강승호라든가 박세혁 선수가 볼을 좀 더 길게 보면서 살아나가줄 필요가 있다. 안타를 못 친다고 하면은 무엇보다 볼넷으로라도 걸어나갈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에 강승호나 박세혁 같은 경우 하위권에서 너무 홈런만 조지기보다는 안타, 단타를 쌓아가면서 중심 타선으로 연결해 줄 필요가 있다, 이러한 생각이 듭니다. 양팀 우천 취소로 인해 가지고 체력적 피로 누적은 있을 수 있습니다. 과연 누가 먼저 기선제압에 나설 것인가? 양팀 분석 및 예상 결과. 자, 두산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팀의 미래가 될 두 영건이 싸웁니다. 주중 첫 경기 우천 취소가 되고 컨디션이 떨어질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홈에서 치르는 두산, 홈런포가 가동될 수 있는 두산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하지만 호랑이의 기운도 매섭습니다. 연승이 끊겼긴 하지만 다시 한번 분위기를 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지난 경기 우천으로 해서 두 팀 다 컨디션이 좀 떨어졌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러한 경기 또한 핸디 언오버는 여러분 보고 가야 된다는 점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박 기자의 핸디 언오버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